자, 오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내용으로 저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두 절 말씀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그 음식점에 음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주문을 하잖아요. 주문을 했는데 어떤 분은 하여간 여러 가지 음식을 주문을 합니다. 근데 어떤 한 분이 저는 음식은 아무거나 주시고 꼭 설거지를 한 그릇에 음식을 달라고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꼭 설거지를 한 그릇에 음식을 달라고. 그랬더니 정말 정말 그 음식이 나오는데 저 설거지한 그릇에 음식 달라고 하신 분 하고 차렸다는 거예요. 좀 놀라운 농담인데, 네, 한번 음식을 담은 그릇을 가지고 들어가면 설거지를 해서 거기 음식을 내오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 네, 그런데 난 다른 건 모르겠고 꼭 저기 깨끗하게 설거지를 해서 그 그릇에 음식을 달라. 내용은 상관없다. 근데 그렇게 했다는 거죠. 저희로서는 제가 그 내용을 듣고서 좀 황당했는데, 아니 이럴 수가 있는가. 너무나도 당연한 것인데 깨끗한 그릇에 음식을 담지 누가 더러운 그릇에 남이 먹다가 이제 치운 그릇에 음식물만 쓰레기통에 버리고 거기에 또 음식을 담아가지고 내오겠어요. 황당한 얘기잖아요. 근데 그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원리로 볼 때 저희가 세상의 음식을 담고 세상의 여러 가지 것들을 담은 그 흔적 그대로 우리 주님께서 거기에 뭔가 쓰시기 위해서 깨끗한 걸 올려두실 수는 없는 거죠. 힘든 거죠. 그래서 성경 가운데 보면 여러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반드시 우리 자신을 준비하라. 근데 너희가 깨끗하게 너희 자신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에 나오는 비유 가운데 하나가 이것입니다. 특별히 그릇에 20절 말씀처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내용은 이거죠. 네, 그릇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어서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 그러면 저희도 당연히 금그릇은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정말 어쩌다가 내는 것이고, 은그릇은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질그릇이 있고 이렇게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그릇을 만드는 재질보다 더 귀중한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그 다음 줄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곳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보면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해야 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것에서는 뭐예요? 어제 저희가 나눈 말씀처럼 말입니다. 말. 이 말이 정말 중요한 것인데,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망령되고 헛된 말, 그리고 그 공동체 가운데 악성 종양과 같이 퍼져나가게 하는 그런 말, 우리 예수님께서 반드시 부활하셨고 재림하신다고 선포하고 있는데 이것은 다 이미 지나갔다 라고 선포하는 성경의 진리를 거스리는 말, 이걸 대적하는 말, 그런 종류의 생각과 말이 그 그릇을 더럽힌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걸 통해서 저희가 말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를 하셨든, 어떤 재질로 귀하게 창조를 하셨든, 그리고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아름다운 영성과 지성과 육체와 재물을 주셨든, 결국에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은 깨끗한 그릇이란 얘기입니다. 깨끗한 그릇. 그리고 무엇으로부터 깨끗해야 되는가? 말로부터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는 관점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생각을 보시고, 그리고 그 생각으로부터 나오는 말을 통해서 이 사람이 깨끗하다, 이 사람이 더럽다, 이 사람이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사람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이것을 결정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죠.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혀는 곧 불이기 때문에 잘못된 말 하나가 그 불씨가 온 산을 태워버리고 온 집을 태워버리는 것처럼 이 말이 중요한데, 하나님 보시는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귀한 재료로 그 사람을 만들었다고 해도 그에 관계없이 말이 더러우면 그 사람은 더러운 그릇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그릇을 여러분께서도 가지고 계시는데, 그 그릇에 안 좋은 것이 묻어있다. 김치를 담았었는데 그대로 얼룩져 있다. 거기에 온갖 요즘에 곤충들이, 파리가 막 떨어져 있다. 그리고 써야 된다. 그럼 그거 쓰시겠어요? 안 쓰실 겁니다. 안 쓰실 거예요. 가끔 더러운 음식은 이제 둘째치고 그릇이 더럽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 괜히 보고서 이거 다시 한번 씻어달라고 그런 말을 하고 싶은 막 마음이 이렇게 올라오는 음식점이 가끔 있는데, 그랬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도 같은 마음을 갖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그릇은 재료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깨끗함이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런 내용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보는 관점이 준비되어 있는 것이라면, 근데 그것이 깨끗하고 더러운 것이라면, 내가 아무리 어떤 배경을 갖고 있고 아무리 성경을 잘 알고 있고 아무리 내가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아무리 내가 사랑이 많고 아무리 내가 직분이 뭐고 아무리 목사고 이런 것들을 다 포용한다고 해도 만약에 하나님 보시기에 <clears throat> 깨끗하지 못하면 안 쓰신다는 겁니다. 더 이상 귀한 그릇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그릇의 관점은 금도 음도 나무도 질그릇도 아니고 깨끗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찬양을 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으로 우리가 깨끗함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말씀 가운데 봤을 때 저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어떤 그릇이건 간에 제가 깨끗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의 더러운 말로부터, 망령된 말로부터, 헛된 말로부터, 악성 종양 같은 말로부터, 퍼져나게 하는 말로부터, 나를 더럽게 하는 말로부터, 내 가족을 더럽게 하는 말로부터, 우리 백향목교회를 더럽게 하는 말로부터 내가 깨끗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 대한 준비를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좀 더 자세히 내용을 봐야 됩니다. 누구든지 이런 곳에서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뭘까요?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방법. 그것은 아까 저희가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가 우리 말로 인해 더러워졌건 무엇으로 인해 더러워졌건 우리 깨끗하게 하는 가장 본질적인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저희 모든 성경 말씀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내용 가운데 하나가 주의 보혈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의 보혈에 대한 찬양이 그렇게 많이 있고, 저희 요즘에는 많이 찬양을 그 찬양을 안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찬양을 기도원 가면 엄청나게 합니다. 한 시간 동안 주의 보혈에 대한 찬양만 하고 있고, 또 보혈을 지나 그런 찬양도 있긴 하지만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이 다른 어떤 것으로도 다 씻김을 받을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때, 예수의 보혈이 우리의 마음을 씻어줄 때, 예수의 보혈이 우리의 말을 씻어줄 때, 예수의 보혈이 우리의 행동의 모든 더러운 그 동기를 씻어줄 때 우리가 깨끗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더러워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다 더러운 가운데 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은 일단 목욕을 한 거나 다름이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저희 삶 가운데 1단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것이 제1순위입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저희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얘기인데요.
요한계시록 말씀 가운데 보면 12지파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의 인원이 14만 4천밖에 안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확하게 14만 4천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일반적인 해석은 한 지파에서 구원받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있었는데 14만 4천밖에 안 돼? 그러면 온 인류 가운데 구원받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는 거야? 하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생각보다 구원받는 사람들은 굉장히 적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적을 수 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양을 지은 노예상인이었던 성도가 정말 놀라운 그런 얘기를 전했는데요. 나중에 천국에 만약에 내가 가게 된다면 놀랄 만한 것이 세 가지가 있을 것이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천국에서 반드시 만날 줄 알았던 사람이 이 자리에 없는 것. 두 번째는 천국에서 절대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그리고 죄인 중에 가장 괴수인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사다가 사람들에게 팔았던 나와 같은 죄인이 여기 와 있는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걸 보면 이 분의 생각처럼 천국에 가면 막상 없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수 있어요. 와, 우리 목사님 어디 가셨지? 아무리 찾아도 없네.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아, 우리 장로님, 아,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 어디 가셨지? 아무도 안 계시네. 근데 어떻게 저분이 여기 와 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예, 그런 분이 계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저희가 쓰임받는 그릇 되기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주홍 같은 죄에서, 진홍 같은 죄에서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첫 번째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자신을 계속 돌아봐요. 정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맞나요? 하나님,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다 씻김을 받은 사람이 맞나요? 내 죄가 너무 더러운 거 알고 있는데 심지어 예수님의 일 가운데 반대편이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박해를 했던 사도 바울이 그렇게 구원받고 그렇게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그렇게 쓰임을 받고 막 여러 군데 다니면서 선교도 하면서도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이 죄 가운데 내가 맨날 넘어지려고 하는 것을 본다, 그렇게 부르짖었던 것처럼 그 사망의 음침한 죄, 나를 쏘는 죄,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바울이 괴로워하면서도 바울이 일생 가운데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뭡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서 복음을 전해도 정작 나는 구원 못 받는 것이 아닌가. 이것 때문에 항상 괴로워했습니다. 말씀 가운데 보면. 그렇다면 우리가 교회 나와 앉아 있어도, 우리가 찬양을 해도, 우리가 말씀을 봐도, 우리가 기도를 해도, 우리가 주의를 하는 것 같아도, 내가 주의를 위해서 헌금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또 헌신을 하는 것 같아도 막상 우리가 구원 못 받으면 그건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열심히 주의를 하면서도 마지막 희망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결국 내 죄 사함을 받고 나중에 천국에 가는 것이다 라는 믿음과 그 소망을 가지고 이겨나가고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결론적으로 내가 천국에 못 들어가면 어떻게 할 거예요? 결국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나를 이미 씻어버려 주셨고 나는 이것 때문에 완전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아니었다. 최후 심판 가운데 너는 사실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었다. 우리 주님 말씀하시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달란트의 비유와 똑같이 탄식을 하실 것입니다. 한 주인이 다른 나라 가기 전에 사람 불러서 뭐 2달란트, 1달란트, 2달란트, 5달란트를 주고 떠났다는 거죠. 그리고 언젠가 돌아왔을 때 그것을 계수하겠다. 근데 가지고 오라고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2배 되는 달란트를 남겨왔으면 잘하였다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고서 칭찬을 받습니다. 근데 한 달란트 가지고 있던 사람은 그 사람이 화가 났잖아요. 열이 받았잖아요. 왜 저 사람들은 2달란트, 5달란트 뭐 그러고 있는데 왜 나는 한 달란트밖에 안 주나. 이것 때문에 아, 이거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어 해서 땅에다가 묻어놨다가 주인이 오시면 파서 드리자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어느 날 갑자기 도적같이 오신 거죠. 그래서 그동안 너희가 뭘 했어? 가져와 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내용을 통해 봤을 때 저희는 신앙생활의 본질 가운데 하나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부르실 때 반드시 저희에게 주신 그 무엇인가에 대한 은사에 대한 기회에 대한 어떤 결과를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업하러 떠나실 때 다시 돌아오신다고 하실 때 저에게 분명한 달란트를 주고 가셨어요. 이걸 가지고 사업을 해라. 돌아왔을 때 너희가 얼마나 했는지 내가 그 결과를 보겠다. 분명히 그런 말씀하시고 떠나신 거고, 예수님한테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분명한 지상명령과 달란트를 우리 가운데 주고 떠나셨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오실 거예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주인이 돌아왔을 때, 자, 그동안 너에게 줬던 달란트를 가지고 어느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왔는가 가져와 봐 라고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럼 우리 예수님께서도 나중에 우리가 오셨을 때 내가 이 지상명령을 줬는데 너희가 얼마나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았어, 얼마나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기 위해 찾아갔어, 침례 주었어, 하나님 말씀 가르쳤어. 그거 말씀하실 때 만약에 내가 한 것이 없다면, 나는 힘이 없으니까, 우리 교회는 가난하니까, 우리 교회는 빚이 많으니까, 우리 교회는 뭐 이런 재력이 안 되니까, 그 모든 것들 땅에 묻어뒀다가 우리는 한 게 없어요. 그냥 우리는 예배만 드렸어요.
우리는 열심히 교회 안에 머물러 있었어요. 그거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아니죠. 말씀하신 내용이 아니죠. 어떤 상황에도 상관없이 너희는 복음을 전하라, 제자를 삼으라 했는데 우리는 제자 훈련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제자 삼은 적이 없어요. 우리는 단기 선교 한번 제대로 간 적이 없어요. 우리는 전도도 제대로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그 다음 사역도 한 적이 없고 우리는 그냥 우리 자체로 예배 드리는 걸로 만족했어요. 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실 그 일이 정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우리가 하던 거 하고 내가 사는 거 살지만 결국 예수님께서 다음에 오셔서 내게 물으실 것은 너에게 준 달란트를 가지고 어느 정도를 남겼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씻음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내가 할 수 있도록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죄악이 다 씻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삶 가운데 있는 나 자신이 주인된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다 씻어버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것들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은 지금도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20절 말씀에 봤던 것처럼 아유 누구는 금그릇이네, 아 누구는 은이네, 누구는 나무네, 누구는 질그릇이네, 이걸 다 보고 계시는데 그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깨끗한 그릇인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김을 받은 그릇인가, 이것을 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저희는 마음에 담고서 우리를 깨끗하기 위해서 있는 힘을 다해야 됩니다. 내 자신이 주인 되는 그 죄악으로부터 내가 깨끗함을 받아야 되고, 뭔가 예수님 말고 돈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우리가 좋아하는 어떤 다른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 주인으로 삼는, 우상으로 삼는 그런 모든 죄에서 우리를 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해야 되고, 그렇게 우리를 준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다음 말씀을 우리 가운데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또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는 그런 그릇으로 준비시켜 주시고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하는 이유는 쓰임받기 위해서입니다. 준비하는 이유는 쓰임받아서 존귀하게 쓰임받고 귀하게 쓰임받고 그를 통해 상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착각을 하면 안 됩니다. 내가 금으로 만든 그릇이든 어떤 그릇이든 결국에 그 그릇이 존귀하게 되는 이유는 그 내용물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에 올려지는 내용물, 아 이게 정말 귀하고 아름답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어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그 귀한 내용물을 주시는 것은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주인 되셨다. 이 내용물을 가지고서 내가 살아내는 것이고요. 이 내용물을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고 죄를 삼기 위해서 나눠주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그 사람도 이미 하나님께서 어떤 그릇으로든 그 그릇에 맞는 것이라면 다시 한번 내가 전한 복음을 가지고 그 사람이 깨끗하여지고 그 사람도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고, 그래서 어느새 보니까 나 하나만 그릇인 줄 알았는데 그 전에는 그걸 몰랐어요. 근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깨끗이 씻고 나니까, 내가 믿음 가운데 성령 인도하심 가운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를 씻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니까 그 사람의 그릇도 깨끗이 씻어주시고 또 그 사람도 말씀을 놓아주시고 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과 부활과 주인 되신 복음이 다른 사람에게 선포되어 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귀하게 사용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더러운 말로부터 망령되고 헛된 말, 악성 종양 같은 말, 사람 자기도 망하게 하고 가족도 망하게 하고 교회를 망하는 말로부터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것, 우리 가족을 깨끗하게 하는 것, 또 우리 교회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이만큼 중요합니다. 망령된 말이 없어야, 이런 그 악성 종양 같은 퍼져나가는 말이 없어야, 하나님 말씀을 거스리는 그런 말이 없어야 성도들을 분열시키고 깨뜨리고 성경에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만들고, 성경에 있는 말씀이 우리 성도들이 입이 있어야 되는 말씀이고 교회에서 모여서 나눈 성도들 간의 대화가 되는 것이고, 낮에 나가서 목장에서 모이든 아니면 밥을 먹든 차를 마시든 말씀의 기초에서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기도했다는 내용 나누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내용 나누고 누구를 위해 중보기도 하는 내용 나누고, 이 말만 하기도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뭐 만나서 얘기를 해도 얼마나 많이 해요. 그런데 이 말만 나눠도 부족한 시간에 바로 우리가 위에서 봤던 그 내용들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더럽게 해서 쓰임받지 못하고 이것 때문에 상도 받지 못하고 나중에 천국도 못 가는 그런 일이 있으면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지금 어제의 말씀과 연결시켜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시고 또 성령 하나님께서도 저희 강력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의 말의 문제는 구원의 문제입니다. 그냥 더러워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로 인해 더러워진 우리 심령과 우리의 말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깨끗이 씻어낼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준비시켜 주시고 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또 결국 그를 통해서 선한 일을 사용하여 주셔서 구원의 역사도 우리를 통해 이루시고 또 그를 통해 사람들의 영혼도 구원하시고 나중에 천국으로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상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목숨 걸고 지켜야 될 게 뭐예요? 내 혀입니다. 내 혀입니다. 내 혀에서 단물이 나오는가 쓴물이 나오는가, 그것은 마귀가 유혹하는 것도 있지만 내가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끌고 나가고 계시지만 우리의 자유의지도 하나님께서 주셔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선택하게 하십니다. 선택하게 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귀 쓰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복음 전하는 말을 선택하고 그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준비되어 하나님, 저희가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선한 일을 준비하셔서 선한 일에 사용하여 주시는, 그를 통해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그런 깨끗하고 귀한 그릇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응답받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